사무엘은 블레셋의 문지 앞에서 막대기 들고 허우적대다 죽느니, 내가 예배드리다 죽지, 내가 기도하다 죽지, 여기에서 능력이 나옵니다. 예배의 번제의 가장 기본적 영성이 뭐죠? 내가 죽는 것, 나를 제물로 드리는 것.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셔서 가인은 종교적 행위로 드렸지만 자기를 드리지 않았어요. 아벨은 예배를 드리면서 나를 드렸어요. 하나님은 예배라는 행위를 받는 게 아니야. 나를 원하는 거야. 여러분 이걸 아세요? 예배가 능력이 될 수 있다. 예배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단순한 종교 행위를 넘어서 능력이 될 수 있다. 이걸 믿는가? 이걸 사모하는가? 저는 오랜 날 동안 목회하면서 성도들에게 예배 때마다 호소했던 바가 있어요. 예배 시간에 와서 찔찔 짜고 위로만 받지 말라고. 그런 은혜도 있지만 세상을 이길 능력, 문제를 이길 능력, 죄를 이길 능력, 주여 이 예배 속에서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.